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와, 진짜 망했다. 어떡하지? 아니, 역방향 타자마자 덤퍼 소리가 나버리네? 나 봤는데. 그만, 그만. 여기까지 오면 너 스토커야.
에, 환붕, 환붕.
제발 살려줘, 제발. 그래. 쫓아오면 스토커라니까. 일 층에 덤퍼. 나 이거 하나 먹을게. 좀 시끄럽네. 조용히 좀 해봐. 어허, 왜 이렇게 말을 안 될까, 우리 아가. 어, 왜 이래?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 예? 이거 아니잖아요? 아, 진짜 어떡하지? 어? 아, 문이라고? 맛은 확실히 있는데 좋네. 아무튼 이 정도면 캐리 아닐까? 잘한 것 같은데? 좀만 더 욕심을 내고 싶다. 없네. 가자 그냥.
어. 스게나. 와, 역방향은 신인가봐 진짜로. 근데 여기가 어디에요? 아니, 왜 거인이 벌써 나와? 어딨대? 너 봤다고? 너 어디 있는데? 어, 뭐, 뭐죠 건데? 아니, 어딘지도 모르겠네? 아이고야, 아이고야. 민나, 거인이 어디 있었을까? 제발 날 보지 말아줘. 아, 저기 있었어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. 근데 함선 위치 어딘지 진짜 모르는데? 저 뭔 소리냐? 아, 튤립이구나. 아이고. 일단은 좀 멀어져 볼까? 아, 나 진짜 아닌 것 같은데, 친구야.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앞이 잘 안 보여, 너 때문에. 제발 오지 말아다오. 저거를 아까 봤던 것 같단 말이지? 방향이 저쪽인가? 음, 어디임? 봤어. 어디 있는데? 안 보이는데? 아, 저 뭐, 오지게 달려지네? 아유, 개새끼야.
뭐야, 늪 밟아 지나고 이리 쫓아온다고? 와, 너무 끈질긴 거 아니야? 형, 형 그거 아니야. 야이씨, 먹어봐, 먹어봐, 먹어봐. 나무를 뚫어? 진짜 못됐다.
잠시만, 여기 뒷문 있던데, 뒷문?
알아.
그걸 숨어야지.
일로 와봐. 야, 이 벌집은 네가 해라.
아니, 스- 숨을 곳이 없었어.
나 위에 있는 벌집 갖고 올게, 여기.
무섭겠는데, 잠시만.
아쉬워요.
아니, 역방향 다 줬거든? 길이 어딘지 몰라서 <laughs> 집을 못 와. <laughs> 새로운 맵이면 누가 데리러 와줘야 돼, 진짜.
그래서 나, 나 저거 안 타.
응, 아, 아쉽다.
아니, 검문 이 사람 눈앞에 있는 거 아나?
뭐, 뭐 알아서.
개기댕기네. 눈앞에 있는데.
아이, 뭐 근처에 으르렁 소리 나면은 안 깼지? 어?
아, 잠시만.
너무 많이 맞는데?
못 먹었어.
어, 이제, 이제 들었겠지?
음, 앞에 있네.
왜 안 되지?
아, 좀 아쉽긴 하다. 준호 뭐하지? 나 시체 좀,
아니,
시체 좀 불러봐.
아니, 지피지가 아니야, 이거? 야, 이거, 야, 아이템 클릭이 안 돼.
버그일 수도 있어요. 네, 그거 버그일 수도 있어요, 진짜.
아니, 씨.
저도 아까 그래서 죽었음.
네, 벌한테, 벌한테 죽었었어.
아, 그래? 어, 이거야, 뭐, 클릭이 안 되냐, 근데, 진짜. 억울한데?
형, 약간 맵 버그 같아요, 맵 버그.
음, 내 코드가 안 좋다. 여기도?
음, 네네.
철권에서도 안 좋은데?
<laughs> 맵 버그, 맵.
아, 맵버그.
넷 코드 말고.
아, 난 또,
아, 맵, 버- 맵, 맵, 맵.
마, 마신, 마신캠 말고, 마신캠 말고.
내 코드라는 줄 알고 철권처럼 하는 줄 알았네. <laughs>
아, 근데 저 진짜 가자마자 덤퍼 행님이 저 반겨주셨었거든요? 무서워서 울 뻔했어요. 야, 같은 층이던데?
어, 내가, 내가 놓고 나온 건데?
아, 그런 거였어요?
내가 내가 놓고 나온 건데? 어.
아, 좀 잡아주지. 나 무서워 죽는 줄 알았다니까?
아니, 나도 뒤질 뻔했는데 뭔 소리야?
일단, 그 내리고, 내리자마자 진짜 개 가까이서 덤퍼 소리가 나가지고,
음.
나 코, 코너에서 싹 한번 피했지. 위층까지 쫓아왔었어. 아, 근데 거인 진짜 어그로 안 빠진다. 좀 킹받긴 한다.
음, 거의 어그로 진짜 안 빠져.
아, 살았다! 어, 살았다! 개꿈에 들고 왔다, 씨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개꿈에 들고 왔다.
빨리 나 빨리 들어, 빨리 들어.
아, 아, 개꿈에.
아니야.
쓰게. 아니, 안 들어가서 상관없잖아.
쓰게. 어.
아,
어, 비싸다.
알레그리아는 샀다고 하더니 왜 한 번도 안 오냐?
와.
아니, 내 시체 왜 안... 그게 아니라 거인한테 먹히면 원래 시체가 없던가?
어, 거인한테 먹히면 시체.
원래 없어.
아니, 라쓰레기 시체는 회수가 안 돼.
아, 맞네, 맞네. 똑같은 말 하네. 들리나 보다.
진짜.
잘하네.
아니, 라쓰레기야. 아, 라쓰레기님.
네.
님아.
네.
님, 님 시체가 회수가 안 돼요. 미쿠 때문에.
거인한테, 거인한테 처맥힘. 미쿠라서가 아님. 그 미쿠 혐오 좀 그만해주세요.
오우거 똥 오우거 똥.
아, 그런 거였어요.
예, 예. 거인한테 맥혔음.
까비?
아니, 역- 역방향, 으, 아으, 역방향, 역방향 같이 탈 사람 구해요.
아, 그, 이거, 이거 그, 자, 같이 가자, 같이 가자. 야, 이거, 뇌우다, 뇌우.
저요.
아, 네오임?
아,
그러면은 역방향 타는 게 나은 것 같은데? 아, 근데 삽 들고 올 사람 있긴 있어야 돼요. 아, 이거 너무 넓긴 해. 출구를 살짝 보면서. 어이, 야, 이 블랙미쿠 <laughs> 유령소년인 줄 알았네, 씨. 무섭게 생겼어. 뭔 소리야? 후문 정문 가까이 있네?
음.
아, 열쇠 챙겨야지. 오케이. 맨 아래층은 뭐 없는 걸로 확인. 머리 맛있고, 종 맛있고, 막혔고, 뭐 없고, 돌아가고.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휴.
아, 아니에요.
빠름, 빠름, 빠름. <clears throat> 뭐 없는데? 어디가 더 깊숙이 갈 수 있더라? 아무것도 없네. 잠시만. 진짜 아무것도 없네. 후문이고.
아, 밑으로 내려가겠다.
다 털었는데?
밑에 다 털었음?
에?
저 가면이다. 구라치지 마. <clears throat> 구라치지 마.
오케이. 길 찾았고.
오케이.
또 있네.
오케이. 길 찾았고.
어? 저 가면이다. 두 번 말한다.
어딨어? 잡아야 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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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딨어?
오케이. 길 찾았고 이랬어.
이십, 이십 얼마인데? 가면? 이십 얼마?
가까워, 여기.
가까워 여기래. 진짜 가면인가 본데? 여긴가? 여기 아니. 어, 뭐야, 여긴 다른 의문이네? 뭐노? 벤트 열렸고, 벤트 열렸고.
저 지금 <clears throat> 준호 시체 있어.
벤트 열림, 벤트 열림, 벤트 열림.
저 증기가 독, 독이야, 독.
아,
맞아, 맞아.
몰랐어, 나도.
그 역병의사가 뭐 하는 거 아니었어?
그런가 봐.
그래서 어디 계세요? 여긴가? 어,
들어가죠.
여기다, 준호, 준호 시체, 여기다.
여기 아닌데?
야, 봤어?
어디야?
네.
다들 어디 있음?
나만 해도 뒤져.
여기 지나갔던 것 같기도 하고. 와이, 잘못했습니다. 와이, 누구세요? 아이씨, 가면인 줄 알았잖아. 아니, 너무 악질인 게 완전 코너 코너 끝까지 가서 딱 갔는데 거기에 터렛 있다니까? 이럴 거면 내가 <laughs> 왜 가냐고.
길 어디야?
까먹어 까먹어.
길 어디야?
여기 아니었던 것 같은데?
그니까.
아이, 삽 있으면 다 지켜드림.
여긴가 보다.
삽만 있으면 됨.
여기, 여기.
어, 그렇네. 가자.
어?
아, 그런 거 모르겠어. 달리란다.
오버 히어로 하보싸. 그림 하나 들고 무거운 척. 더 없나?
없다, 없다, 없다. 가자, 가자.
음.
가자, 가자, 가자.
아, 똑같은 면이구나. Let's go.
고.
어, 회사네. 터렛.
아이 씨발 털집이야 그냥.
<laughs> 사탕 맛있고 아래 막혔고. 음, 뚜안 뚜안 뚜안포 십사 기 기술. 오, 오우. 와, 야, 이거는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 원가가 심하시네. <laughs> 진짜 잘못 봤나 했네. 뭐야, 사탕만 나온 맵이야? 음, 이게 무슨 일일까? 와, 잠시만. 나, 나 저거 너무 먹고 싶은데? 타이밍이 나오냐? 나오긴 하네. 안 나오네. 에휴, 씨. 에휴, 씨.
하이.
뭐가 나와, 나오긴. 아, 으아. Easter egg 하나 먹겠다고 저기를 뚫는 건 말이 안 됐다. 어, 코어방을. 아, 근데 진짜 터렛 에바야. 이거 너무 더러워.
푸스푸스려.
저기서 일찍 죽었으면 초반에 봤음? 터렛 두 대 있었던 거?
어 나도 거기서 태어났는데.
아, 진짜? 레전드, 레전드. 이 새끼 뭐해? 이러다가 브레켄한테 목당했으면 좋겠다. 아니, 뭐해? 지금 가면 되잖아. 어, 어.
어 뭐야?
진짜 개지랄하네 그냥.
<laughs>
아니, 터렛 너무 많다. 이거 진짜 너무, 너무 더럽다.
또 전멸이야?
반대편 잠겨있나? 아, 진짜 이 저능아임? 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?
위했잖아.
<clears throat> 진짜 전능한데?
네.
<laughs> 아니 씨.
아, 안 되네, 씨발.
아, 씨.
이게 안 되네.
당연히 안 되지.
아.
누가 보면은 음 빨리 지나갔네.
어?
음 봐줘야겠다. 이런 난 이런 줄 알아?
이겼어?
<laughs> 이게 안 되네.
푸스푸스련.
아니 그 그냥 그냥 왼, 왼쪽 그거 터렛 밟고 넘어가면 됐잖아.
잠깐만, 그냥. 아.
발가락 간지러.
오른쪽은 어차피 그쪽 안 보는데.
저 사람 그런 거 몰라.
맞아. 그러니까 윤회 쓰고 어?
푸스푸스 유네사스는 피했다.
맞아.
어쩌라고, 내가 다 이겼잖아. <laughs> 내가 다 이겼잖아.
못 이겨.
뭘 이겨. 오백 판 중에 한 판 이기면 다 이긴 거구나.
폐급들, 에휴.
아무튼 이겼지.
내가 수익성 제일 높은데요? 이봐, 두 번 죽어도.
에휴.
이게 좀 열심히 하... 어?
폐급, 폐급.
인정 인정. 마지막이지? 아 저기 맵 너무 야차야? 에바야.
마지막.
미리 열어놔 미리 열어놔. 작동해버려.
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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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
버튼이 안 울려.
가자, 가자.
Let's go let's go let's go. Wow, 정문으로 보내주네. 신사적이구만. 아주 맘에 들어. 이 후문이고. 이거는 무기로 써야겠다. 넘어가도록 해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징징이 삼대장 알아보기로 해요. 아, 코어 뽑았나 설마? 아, 그치. 설마가 당연한 거지 뭐. 뭐 안 그래도 어두운데 뭐. 괜찮아. 이럴 줄 알았으면 삽 가져올걸.
어디 어디야?
어디긴 뭐가 어디야. 씨.
나누면 어디냐?
나간 길이 어디냐고?
나드기 어디냐?
<laughs> 모르는데 냅다 뽑은 거야? 아, 왜 이렇게 괘씸하지? <laughs> 아, 짜증나. 만족할 줄을 모르는 녀석들이랍니다. 자, 이렇게 따라 해봐요. 삽 하나만 더 들고 오지. 어, 뭐야, 비축이 비축. 아, 또 나야? 나 무빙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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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아, 렉이 너무 심해요. 도착했어, 정문이야. 일단 한번 갖다 놓고 와야겠다. 삽 들고 다시 온다.
이리와, 이리와. 이리와. 어, 뭐야, 저, 어, 그래, 그래. 들어가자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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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고. 아니, 왜 때려. 아, 진짜, 진짜, 진짜 양아치야. 너가 주워.
이거 아니야?
그거 아니야. 한 마리 더 있다. 나 피해야지 사는 거지. 죽고 말 테다. 붙었어? 붙었어, 혹시? 머리에 붙었니? 이리 와, 이리 와. <clears throat> 한 번 더, 한 번 더. 가자, 가자. 그리고 그중 최고는 돔진지. 스징징 하이킥 죽을 때 귀국 들고 생존.
나가는 길이 이쪽이요. 그대.
그래요, 그래요.
뭐 있는데?
덤퍼, 덤퍼.
죽여줘, 죽여줘, 죽여줘.
그쪽이긴 한데? 기다려봐. 어, 뭐야, 지나갔다.
고치, 고치!
일로쌤.
이건
돈 벌어야지. 야! 안 와? 어, 잠만. 아니, 렉, 아우, 좀, 좀, 좀. 야, 렉 왜 이래, 진짜로? 미쿠 빼야겠다. 어쩔 수가 없다. 너가 나 한 대 때려서 두 방에 갔잖아. 아, 좀 억울하긴 하다. 돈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되냐? 잘 가라, 곰문아.
어디로 가야 되지, 이거?
뭐, 이거 공격하는 거 맞아, 이거? 일부러, <laughs> 일부러 속도 막 쳐주는데?
아니, 개코면.